개인적으로 MMORPG의 꽃은 수많은 유저들이 한 공간에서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대규모 PVP 컨텐츠 공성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공성전을 즐기기 위해선 캐릭터의 성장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야만 하는 높은 진입장벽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대규모 PVP 전투에 초점을 맞춘 MMORPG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 Qooland Games가 개발 중인 Warborne Above Ashes가 오는 9월 19일 스팀에서 글로벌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24시간 자유롭게 진행되는 실시간 대결을 핵심으로 하는 MMO PC 게임으로 하루 24시간 개방되는 PVP 전장과 강제적인 메인 퀘스트가 없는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해외 유저들로부터 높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글로벌 테스트에는 128개국에서 20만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테스트에 참여하였고, 지난 6월 스팀 넥스트 페스트 기간 동안 MMO 카테고리 플레이 테스트 leaderboard 1위에 달성하는 등 해외 유저들로부터 입소문을 타며 MMORPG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영상을 보면 컷오프 시점의 동화 같은 색채의 그래픽이 마치 알비온 온라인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게임성은 기존 MMORPG의 틀을 완전히 깨는 차별화된 요소가 존재합니다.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대규모 PVP 컨텐츠인데요. 워본 어보브 애쉬즈는 복잡한 메인 퀘스트와 레벨 제한을 과감히 제거하고 캐릭터 생성 직후 30분 분량의 짧은 튜토리얼만 거치면 곧바로 대규모 PVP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플레이어는 우주 유목민 함대의 사령관인 드리프트 마스터가 되어 신비롭고 자원이 풍부한 행성에서 자신의 세력을 이끌고 생존하고 번영해야 합니다. 행성에서 발견되는 중요하고 귀중한 자원인 엑서지를 차지하기 위해 수천 명의 플레이어와 경쟁을 하게 되는데요. 플레이어는 6개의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하여 1대1 소규모 전투부터 무려 200명이 하나면에서 전투를 벌이는 100대100 대규모 전투까지 엑서지를 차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엄청난 수의 유저가 한 공간에서 대규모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저렇게 많은 유저가 있는데도 렉이 발생하지 않는 것은 최적화에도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 이건 진짜 공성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성벽을 마주하고 치열한 신경전이 돋보이네요. 전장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다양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번개방어 타워를 배치하고 로봇을 소환하는 등 여러 도구를 사용하여 유리한 전장을 이끌어갈 수 있으며, 첨단 공선 전차를 활용하여 적의 방어선을 돌파하거나 물류 및 운송 공급 라인을 계획하는 등 단순히 개인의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진영이 얼마나 기민하게 판단하고 협동하냐에 따라 승리가 결정이 됩니다. 캐릭터는 전통적인 직업 시스템을 탈피하고 전사, 암살자, 저격수, 지원 등 40명 이상의 개성있는 드리프터가 존재하며 80개가 넘는 무기와 30가지 유형의 방어구, 그리고 탈 것을 자유롭게 조합하는 등 하나의 캐릭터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무한한 빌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매복작전, 기습전술, 거대생물 조종 등 자신만의 독창적인 전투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의 진영이 독점하는 것을 막기 위해 시즌 초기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매 시즌이 끝나면 전투력에 영향을 미치는 진행 상황 및 기술은 초기화되지만 시즌에서 잠금 해제된 캐릭터와 장비, 꾸미기 아이템 등은 다음 시즌으로 가져올 수 있으며 이전 시즌의 성적을 기반으로 mastery 및 군단 랭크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시즌제 도입은 게임의 공정성을 유지하고 신규 플레이어나 숙련자 모든 플레이어에게 매 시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워본 어보브 애쉬즈가 갖고 있는 게임 철학은 게임 소개만으로도 확실하게 느껴졌는데요. 기존 MMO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었던 장시간 플레이 타임에 따른 피로도를 크게 줄이는 동시에 MMORPG의 꽃인 공성전에 초점을 맞춘 게임성은 확실히 다른 MMORPG와는 차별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MMORPG만의 대규모 PvP 컨텐츠를 좋아한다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워본 어보브 애쉬즈는 오는 9월 19일 스팀에서 글로벌 출시할 예정이며 현재 사전 예약을 통해 게임 내 재화인 이클립시움 200개와 에픽 이모티콘 등 다양한 사전 예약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길드 창설 및 길드 가입을 하면 누적 길드원 수에 따라 이클립시움 및 한정 아바타를 획득할 수 있으며 길드 포인트를 획득한 상위 길드는 레이저사의 마우스를 받을 수 있고 포인트를 이용해 RTX 5090 및 닌텐도 스위치2 경품에 참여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설명란에 공식 사이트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Commanders, remember why we're here.
Fearless. Global Fury on September 19th.